한번
와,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와, 네, 네.
얼굴은 안 나오게 그냥 느낌만 좀 말씀해 주시면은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니, 솔직히 제가 G80 이런 거 지금 현재 그쪽에서 다 타봤는데, 아, 뭐 진짜 뭐, 차 진짜 좋네요.
예.
엄청 좋네요. 진짜 한 2, 3천만 원짜리 이상 올라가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최고입니다, 최고.
지금 80km 정도인데 굉장히 대야가 깨끗해져.
깨끗한 것도 깨끗한 건데 승차감이 말도 안 되게 좋아졌어요.
예. 예.
진심이에요, 진심.
네.
와, 핸들링도 좋아지고 차체도 묵직해지는데 차는 또 잘 나가는 느낌이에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다른 성능들, 차에 어떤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정비에도 영향을 주지 않고 소음 진동 관점에서 이걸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주행 감성을 올리는 게 저희 시공의 목표거든요.
제가 오기 전에 한 4시간을 타보고 왔어요, 사실. 근데 요 차 맡기기 전에 이제 요 그 엑셀을 밟았을 때 그 RPM 조금만 밟아도 뭉 이 자체가 없으니까 완전히 진짜 그 이런 말 하면 그 두세 단계 위의 차가 요런 느낌이거든요, 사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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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느낌이 나네요, 나네요.
네. 지금 트럭 옆에 지나갈 때도
솔직히 관심이 없어져요, 저 차는.
예.
관심이
크게 불편하지 않으시죠? 예.
네, 그냥 뭐 지나간다 생각 안 하면 솔직히 뭐 거슬림 자체가 안 느껴질 정도예요.
예. 예.
엄청납니다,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짜 최고예요, 최고. 저 옛날보다 한두 단계 더
<laughs>
이게, 와,
그때가 언제였죠? 19년도였나요? 렉서스 GS 맡기셨을 때가?
그게 한 10 더 됐을 거예요, 더 됐을.
그랬나요?
네.
예.
그 차도 솔직히 그거를 타다가 다른 차를 타보고 만족하는 차가 없었어요, 사실.
네.
그래서 제가 뭐 G80도 보고 다 보다가 결국 이 차로 와서 이걸 한 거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네.
근데 진짜 1000% 만족합니다, 1000%.
네. 아유, 너무 과찬이신데요?
근데 이 과찬이 사람들이 참 안 타보고 하는데 사람들이 타봐야 돼요, 타봐야 돼요.
<laughs> 예. 그러면 그 동료분 중에서 그 같은 차종 사신다는 분도 요거 타보시면은 차이가 예.
네. 다음 주 월요일 날 같이 출장을 가는데 이틀 타보고 이제 요걸로 아마 살 겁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또 여기 올 겁니다. 또
그러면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압박할 수도 있습니다. 빨리 달라고.
<laughs>
왜냐면 다른 차니까요. 다른 차니까요.
예.
사고선 실망할 수도 있어요, 그 친구는요.
예. 그러면은 이 차를 타다가 그 사가지고 바로 타시면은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그쵸. 이걸 타면 일단 사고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음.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좀 찾아뵙기를 또 그분도 뵙기를 좀 희망합니다. 저도.
근데 여기 도로가 사실 좋진 않거든요.
그렇죠.
근데 운전이 참 엄청 즐거워지네요, 이게.
네, 여기가 이제 시멘트 도로인데, 예.
시멘트가 더 조용해졌어요, 지금. 신기하네.
그래서 이렇게 이질감을 느끼지 않게 하면서 이게 도로가 계속 바뀌지 않습니까?
와.
그래서 다양한 도로에서도 만족을 하게 되고, 이게 참 저도 하면서 이게 어려웠는데요.
약 1km 전방에
아무튼
이게 일반인들이 타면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예.
시속 90km 구간입니다.
하이브리드라고 느낄 수가 아예 없어요, 지금 현재 입장에서 주행 중에.
아, 그런가요?
그리고 요 그 느낌, 이질감이 일단 주행하면 아예 없네요, 아예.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약간 6기통 이상 느낌이 요런 느낌이거든요.
네.
약 500m 전방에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진짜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시속 90km 구간입니다.
진짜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아니, 어이구야. 제가 밟은지도 모르겠네.
요거
<laughs> 어이구야.
근데 평균으로 하면 우리가 훨씬 안 넘어요.
근데 이게 이 차가 지금 살짝 밟아봤는데
예.
진짜 작은 소음에 기분 좋은 소음만 살짝 들어오네요.
네. 여기서 그 4차선으로 가셔야 돼요. 저희가. 예. 하여튼 저도 타고 있는데 사실 저도 조수석에 탈 일은 많이 없거든요.
조수석의 승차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바닥의 이 느낌이 굉장히 편안해요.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그 웅웅 소리가 좀 있기는 한데요. 그거 빼고 그 노면 소음이란 이게 차에 탔을 때 이렇게 좀 쾌적함이라고 그래야 되나? 지금 근데 이 렉서스 시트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편안해요.
좋은지를 이번에 알겠어요. 이거 하고 나니까 더 알겠어요.
아, 그런가요?
그때는 잘 몰랐는데 이 승차감이 이제 받쳐지니까 이게 시트가 좋구나.
예. 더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럴까, 좀 시너지 효과가 난다고 그래야 될까요?
네. 네, 네. 진짜 다른 차네요. 다른 차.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진짜 다른 차네요.
예.
엄청 사실 이렇게 오는 동안 도로가 여러 번 바뀌었는데
네.
바뀐지를 모르겠어요.
네.
그냥 비슷비슷해요. 지금.
여기서 저 우회전. 예.
진짜
예. 그 주로 운행하시는 도로가 그
네.
그 잔진동이라고 그럴까, 좀 시골길 같은 길이 많으신가요? 아니면은 고속도로가 많으신가요?
그 정도보다 좋은 도로가 대부분이 많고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래요?
안 좋은 도로는 사실 많지는 않은데.
다행입니다. 아, 왜냐면은 그 천정 소리가 그 이제 요 정도 도로에서는 전부 다 좀 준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아스팔트 도로에는 소음이 잘 안 나네요.
네, 여기서는 조금 가끔씩 있거든요. 있는데 그 운전석에서는 또 여기는 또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근데 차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워지죠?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무슨 타이어를 바꿨는지 뭘 바꿨는지 바닥을 바꾼 것 같기도 하고 도로를 바꾼 것 같은데 느낌이?
아유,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을 봤는데 진심이네요, 진심.
예. 그 저희 그 저기 동호회 회장님하고 찍은 그 영상.
네. S클래스를 전까지만 타봤었어요, 얼마 전에.
예.
근데 진짜 큰 차이는 모르겠어요.
아, 저기 파란불에서 이제 유턴 하시면 됩니다.
어디로? 근데 와, 진짜
네, 여기서 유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약 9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와, 엔진 소음이 이렇게 줄어들 수가.
많이 깨끗해졌죠, 그래도.
깨끗해진 거랑 기분 좋게 바뀌었는데 또 소음은 사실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ES300이 엔진 소리가 조금 처음에 타면 놀래요, 사실은.
예. 아,
이런 소린가? 이러는데 자체가 없어지네요, 그렇게.
예. 하이브리드 소음이 그게 좀 유쾌하지는 않죠. 이게 또 이렇게 자기가 통제할 수가 없잖아요. 갑자기 우웅 하고 나와버리잖아요. 엔진 충전할 때.
고무로 확 나오니까 처음엔 사실 실망했거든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건 사실 그냥 거의 안 난다고 봐야 되나? 유기통 소리 정도 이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반 국산차.
네. 네.
오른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가서.
예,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60km.
이게 단점이네요. 밟는지를 모르겠네요.
아,
키로수를, 속도감을 모르겠네요. 속도감.
속도감은 이제 타시면서 조금, 전에 GS도 아마 처음에 그러셨을 거예요.
어우, 근데 GS는 원래 이제 스포츠 성향이라 밟고 이러는데 이 차는 저는 솔직히 만족도가 진짜 한 엄청 좋은데요, 이거.
그때보다 더 좋으세요?
그 차가 몸을 버려놨는데 그거를 <laughs> 만족을 더 시켜주네요, 이 차가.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이 차 잘 샀습니다, 저는.
아유, 다행입니다.
제가 요 전에 이제 직장 저희 같이 그랜저 신형 요거 프로 타고 이런 분들 다 그 차를 많이 타봤는데 이거랑 그 승차감 자체는 완전 차이가 나네요.
네. 예.
그것도 엔진 소음 이런 건 엄청 큰데 이 차가 훨씬 조용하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비교 대상이 아니네요, 그죠?
네.
물론 또 그게 하면 또 모르겠지만, 예.
그렇죠. 하면 또 좋아지겠죠.
순정 상태에서는 이 차 따라올 만한 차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지구 이런 건 아니지만 일반, 예.
S 클래스나 이제 그 정도가 이제 G90 뭐 비슷하게 이제 가시는 게.
그쵸, 뭐 사람들이 뭐 그 차 뭐 S랑 뭘 비교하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타보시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예.
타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진짜 차이.
저는 이제 조수석에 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제가 이렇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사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조금 근데 단점이 진짜 속도가 이걸 안 보면 모르겠네요, 이게.
네. 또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헷갈려. 와.
그래도 먼 길 오셨는데 내려갈 때는 좀 기분 좋게 가시겠네요. 좀 먼 길이긴 하지만.
잠 다 깨고 약간 좀 엄청 기분 좋게 잠시만요. 오, 엄청 이렇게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아까 소음 측정을 했는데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포스팅을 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올리면은 링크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글을 쓸 건데 소음 측정과는 또 다른 이 느낌 자체가 표현을 못 하겠네요.
예. 예.
소음과는 다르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저도 이제 소음 진동 이쪽을 하면서 데이터로 보는 느낌하고 이게 진짜 타면서 타는 느낌, 느끼는 그 차이가 정말 이렇게 다르거든요. 근데 데이터로는 이 느낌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쵸. 사실 소리라는 거는 뭐 볼륨만 뭐 해도 자기 개인차가 있고 또 뭐 이런데 실제 타보면 그 차주가 제일 잘할 수도 있고 저도 이제 민감한 쪽인데 이렇게 차이 날 줄은 솔직히 몰랐어요.
맞습니다. 예. 예. 잘 아시죠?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좋네요.
조수석에 있으니까 이제 너무 좋네요. 이게 운전을 해주셔서 그런지
<laughs> 이게 근데 저도 편해요.
그냥 편해요. 예. 아,
저도 편해요. 저도
다행입니다.
운전이 너무 편해요.
이 도로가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
말랑말랑하게 하니까 또 여기는 또 말랑말랑하면서 조금 더 크게 하니까.
예. 예.
와, 제가 보통 한 100 이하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진짜 제가 뭐 일반 제가 타본 차 중에 이게 1등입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와, 진짜 좋네요. 어떻게 이렇게 승차감이 달라지죠?
그거를 하려고 이렇게
이게 궁합을 좀 잘 맞추시는 것 같아요.
했죠. <laughs>
제가 볼 때는.
예.
그러니까 뭐 물론 방음도 중요하지만 그 차에 뭐 물론 이게 전문가시니까 그러지만 그거에 맞게끔 그 차에 맞는 튜닝을 하시잖아요.
네.
그게 이제 진짜 최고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차마다 이거를 세팅하는 게 다르거든요.
네.
근데 그게 참 어렵죠. 누구 그거를 가르쳐 주는 것도 아니고, 그거를 이제 감성적인 면에서 만족을 시켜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데이터는 이제 따라오는 것 같고요. 근데 뭐 그거를 인위적으로 숫자만 뭐 차이가 크게 뭐 인위적으로 만들 수도 없는 거고, 하여튼 참 이 감성적인 면하고 데이터적인 면하고 이렇게 합쳐져야 된다고 그럴까요? 이게 차의 이제 NVH 설계 과정도 사실 똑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감성적인 부분은 이제 소리를 들려주고 주관 평가를 해요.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엔진을 새로 개발을 한다.
네.
그러면은 뭐 이 엔진은 마음에 드십니까? 이렇게 뭐 손을 들거든요.
아,
뭐 우리 재판 같은 거 할 때 뭐 시민들 이렇게 참석해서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그 주관 평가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데이터상으로도 이게 얼마나 줄었나도 확인하지만, 그래서 이제 이게 데이터적인 면에서도 이제 확인이 돼야 되지만, 사실 소음이라는 게 또 주관적인 면이 있지 않습니까?
약 1km 전방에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시속 20km 구간입니다.
감성적인 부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하면서도 정답이 없다고 그래야 될까요?
정답이 없는데 또 이렇게 정답을 찾아간 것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약 500m 전방에
이게
아유, 감사합니다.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진짜 저도 놀랬습니다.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사실 저번에는 놀랄 정도는 아니었는데 요번엔 놀랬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저번에는 진짜 우와 했는데 이거는 그냥 다른 차, 다른 차.
예, 아유, 감사합니다.
항상 차 살 때
네.
여기 돈은 빼놓습니다.
<laughs>
아, 여기 하는 거죠. 네.
예, 여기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조금 앞에서.
네. 여기가 이제 올라갈 때 교량에 이제 그 이음 부분이 있어요. 사실 그 부분 지나갈 때 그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고급차에서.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이제 harshness라고 하는데요. 요 느낌이 사실 되게 중요하죠.
이게 뭐라 해야 되죠, 이게? 약간 저 멀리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뭘 하나 깔고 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예. 예, 맞습니다.
고물 하나 깔아놓고 지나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S클래스나 이제 이런 고급차 타시면은 이제 뒤에 회장님이 이렇게 차 잘 가고 있군, 마음에 드는군, 그런 느낌입니다. 이 느낌이.
근데 이제 이 차는 운전자의 즐거움도 생겼네요. 지금 진짜 운전 <laughs> 즐거움이 생겨서 단점도 생겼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기름을 많이 먹겠네요. 이제 맨날 놀러 다니려면 이게
아, 기름은 생각보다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많이 타잖아요. 이제 계속 탈 것 같으니까.
차로 운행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러시니까 요 끝차선으로.
네, 이거 운전하고 싶어지는 차네요.
예.
계속 운전하고 싶어지는 느낌입니다.
아, 그렇군요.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진짜 놀랐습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하셔서 쭉 직진하시다가 다리 우측으로 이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리 건너지 말고요.
예, 우측으로 이제 빠지셔야 돼요. 지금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요 지방 국도 같은 도로거든요. 저속인데 잔진동이 많은 도로예요. 근데 예, 예, 요런 부분 우회전.
여기가 우웅 걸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네요. 직진이에요. 이게 또 통통통 해야 되는데
네, 많이 부드러워졌죠.
그냥 느낌만 살짝 뭐라 해야 되지? 진동만 살짝 몸에 느껴지는 정도요?
예, 예.
와, 이거 참. 제가 이거 영상 찍으면 누가 보면 거짓말인 줄 알겠어요. 사실 진짠데.
네.
와.
네. 영상은 요 정도로 찍을까요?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이게.